처음에는 제가 전통 한복을 입었었어요. 근데 전통 한복이 불편한 점들이 조금씩 있어요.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이어서 치마가 바닥에 끌린다거나 아니면 그 대중교통을 탈 때 이제 치마가 좀 풍성하다 보니 잡고 타야 되는 점들도 있어서 생활 한복을 입기 시작했는데, 제가 옷을 좀 많이 좋아하고 옷이 많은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제 옷들과 뭔가 활용할 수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는 분들이랑 한복을 입고 이렇게 예쁘게도 찍어보자 라고 했는데, 작업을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거예요. 한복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말고 좀 막 물레같이 약간 폐공장들이 모여있는 데서도 한번 입고 찍어보고 하니까 다양한 느낌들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한복을 계속 찍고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올리다 보니 좋아요 누르는 분이나 이제 팔로워가 사, 오천 명 정도가 좀 생겼죠. 감사하게도. 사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첫 번째로는 저 한복을 구매하거나 한복을 구매하기 원하는 분들의 니즈가 분명하게 좀 보였어요. 제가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것도 되게 많았고, 그분들이 하는 고민들이 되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민들이었어요. 한복을 어디서 살지? 아니면 샀는데 한복을 어떻게 입을지. 그래서 이거에 대한 플랫폼이 왜 없을까라고 계속 고민을 하게 되다가, 아, 그렇다면 정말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스타일들을 보여주고 하나의 패션화를 시켜야겠다라는 마인드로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단순히 이제 쇼핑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저는 좀 웹진 같이 이렇게 어떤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으로의 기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. 사람들이 한복을 많이 사고 그 구매에 대한 니즈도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어렵고 뭔가 친근하지 않고 뭔가 전통적이란 게 나쁜 건 아니지만 뭔가 내가 입기에는 아, 멀게 보여서 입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
음, 음. 음, 그렇죠.
그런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단순한 쇼핑이나 유통 플랫폼이 아니라 정보를 줄 수 있는 컨텐츠 플랫폼으로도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많은 브랜드들이 모여서 그 브랜드들을 바탕으로 이렇게도 코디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도 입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니 이렇게 입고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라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제공을 해주고 싶어요. 그리고 사람들에게 좀 더 한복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화보 같은 경우는 카탈로그스러운 화보나 아니면 이제 궁에 가서 결혼 스냅이 좀 많잖아요.
맞아요.
그런 것 말고도 뭐 도시적인 배경에서 찍어보고 빈티지한 배경에서 찍어보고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좀 가까워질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제공을 하고 싶어요.